공갈님 주차장 자리 맡아놓는 아줌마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거는 좀 잘못됐다 생각하지.
그러면 도로에서 역주행하는 개줌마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죽어야 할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요, 이 세상에. 아, 일단 역주행하는 개줌마들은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진짜 안 되지. 근데 만약 그게 우리 엄마라고 생각해봐. 패드립 하는 게 아니고요. 만약 본인 엄마가 역주행했어. 그래도 죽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으금이 그러면 제가 존나 뭐라 하겠죠?
저기요. 나오자는 게 아니고, 아니 본인 엄마가 그럴 수 있잖아요. 어물쩌님 앞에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아, 너그 엄마 어? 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은 어물쩌님 어떨 것 같아요?
씨발려나 으금이가 그러면 존나 뭐라 한다고.
예?
치지직에서 가장 클린한 공갈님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
그럼 혹시 영상도 내로지만 아는 존나 유명한 병신들과 이들 같은 밴드 영상 트는 새끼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저격해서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 누구라고 얘기한 적 없는데요?
아, 그쵸?
일단 인장로 개인시키고 얘기하시죠.
으! 인장로요? 인장로 뭐 했나요? 돈으로 지만 신나서 <laughs> 색드립 치고 패드립 하는 늑대의 새끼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는 어?
크크크 종나 옷가누 공갈님 도로에서 단체로 길 막는 자라니 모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제가 말하는 거는 단체로 자전거 끌고 와서 도로 싹 막아버리는 새끼들 말하는 겁니다.
아, 저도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사실 나는 그런 거 별 생각 없어.
일단 저는 그럼 가우 이바이 잡고 긴 팔 긴 바지 문신하고 클러치백 들고 다니고 사람들한테 시비 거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가오 이빠이 잡고, 예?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내 아들이 그러고 다닌다, 걔 패 죽여야 됩니다. 아들로 이렇게 하니까 조금 뭔가 몰입이 되긴 하네요. 예. 이렇게 모든 거를 이제 제 가족으로 이제 연관지어서 한번 얘기를 하자면은, 만약에 내 아들이 자라니 자전거 그 이류수거함 옆에다 그냥 바로 던, 던진 다음에 발로 존나 까서 기역자로 만들어. 자전거. <laughs> 기역자 이러네.
공갈님 그러면 공갈님 아드님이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학폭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학폭하면 안 되죠. 학폭하면 절대 안 되지만 맞고 오는 건 더 싫어. 학폭을 당하고 왔다. 그럼 더 싫을 것 같아.
공갈님 아드님이 누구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그러면 참교육 바로 들어가야죠.
그러면 공갈님 아드님이 아 몰라 씨발 아빠 그냥 괴롭히고 싶어서 괴롭혔어. 어 아빠가 뭔 상관인데 계속 괴롭히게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들한테 얘기합니다. 폭력 쓸게?
그럼 공갈님 아드님이 어 나 때린다고? 아 씨발 이 집구석에서 못 살겠다. 나 가출할게 수고해. 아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직 세상 밖에 태어나지도 않은 <laughs> 애를. 아, 오케이, 알겠어. 가출할게 수고해 아빠, 이런 말투를 쓴다는 것 자체가 내가 얼마나 만만하면은 수고해 아빠 <laughs> 이지랄하면서, 와, 그건 나도 문제가 있는 건데? 나는 친구 같은 아빠가 되기를 지향하지만 만만한 아빠가 되고 싶진 않아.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그러면
그럼 만약에 공갈님 아드님이 가출 안 하고 아빠 계급장 떼고 그냥 맞짱 한번 가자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진짜 바로 뺨 올릴 것 같은데?
그럼 뺨 맞은 공갈님 아드님이 경찰에 가정폭력으로 신고하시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뭘 어떡해. 뭐 내가 뭐 벌 받을 게 있으면 벌 받고. 만약에 만약에 그럼 그럼 결국
공갈님 그러면 만약에 아드님이 문 닫고 몰래 브이알기기 장착하고 바지 벗고 골반 앞으로 뒤로 흔드는 거 목격하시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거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아, 세상 많이 좋아졌구나. 브이알로도 그냥 하고 바깥에서 그냥 어? 뭐 성폭행이나 뭐 그런 것만 안 하면 될 것 같아.
공갈님 그러면 만약에 아드님이 게임하다가 음성 채팅하다가 고소당하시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우, 쪽팔려. 아우 씨. 아, 쪽팔려 진짜로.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사과하는 것도 민망해. 그거는 그 어머님을 내가 <laughs> 뵈야 되는 거잖아.
공갈님 그러면 만약에 아드님이 와이프님한테 어퍼컷 날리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들이 엄마를 지켜줘야지. 엄마를 패고 있으면은 이게 말이 돼? 상상 유에프씨 하는 거를 왜 나한테 기입을 하는 거야?
아드님이 갑자기 아떼 여러 번 외치다가 밑에 집에서 저기 우위 위에서 자꾸 뭐 누가 그러는 거예요 네? 미치셨어요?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희 아닙니다. 저희 그런 적 없어요. 다시 들리면은 말씀해 주세요.
근데 거기서 아드님이 아줌마, 아줌마가 뭔 상관인데 이십팔 년이 하면서 폐돼지 풀스윙으로 갈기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진짜 배뜨지 풀스윙이 여기서 나왔구나. 아, 경험담이구나 이거. 아, 그런 거였어? 아, 말을 하지. 그렇게 자라온 거야?
공갈님 그러면 만약에 아드님이 아빠 나 게이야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뭐 어떻게 그 성 정체성을 이제 본인이 깨달은 건데 그건 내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조심하세요. 흐흐.
뭐
그럼 만약에 공갈님 아드님이 두창 걸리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알았다. 야, 이 원숭이 두창 새끼야. 야, 야, 이 누텔라려나. 야, 씨. 와우, 씨. 씨발, 초코송이가 여기 있었네. 그만해라, 이제. 아.